잘 지냈어요 모두 보고 싶었어 이런 고잉은 언제나 너에게 고잉 고잉.
되게 이거 약간 우리 첫 그거 MBTI 검사할 때처럼 들어오네.
알면서 뭐 모른 척하면서 얘기하고 진짜
한 번 더 짚어주는 찐 방송인의 모습.
아, 프로잖아.
프로 방송.
단체로 브리핑 다 듣고 들어왔어.
그치.
이거 오늘 뭐 하는 날이에요? 하는 느낌으로. MBTI 관련해서 오늘 무엇을 할 것이냐. 그러니까 또 그때처럼 평범하게 MBTI를 재검사를 하는 게 아니라 같이 똑같은 거 나오셨던 분들끼리 이렇게 중앙에 앉으시고 그분들의 MBTI를 다른 멤버가.
여기서 권순영 내가 오늘 E 만든다.
그래서 또 너무 장난식으로 가지 마시고.
네, 그렇다고 너무 또 몰아갈 필요도 없는 거니까요.
승관이 또 서운할 수도 있어.
왜 그래 너 나한테? 왜 그래 너 나한테? 나도 사랑해.
준이가 셋이서.
세 명이네.
네, 가자. 자, let's go.
자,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을 소개하는 것을 어려워합니다.
한 이 정도일 것 같은데, 이 정도.
그래? 낯선 사람 조금 낯가리잖아.
완전 낯가려.
응, 완전 낯가리. 비동의.
어려워하는 거잖아. 그러면 동의로 해야지.
아, 맞네.
어려워하는
<laughs> 형이 우리 문장을 잡아.
사람 때문에 화나는 일이 거의 없습니다.
비동의! 쿱스형 비동의! 완전 저거는 저게 더 있어야 돼. 저거 동그라미 하나 더 있어야 돼요. 저거.
동의! 야, 자꾸 너무 막 동의 막 눌러버려.
자, 그러면은 이제 INFJ 원우, 우지, D8 한번 저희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INFJ가 되게 착한 사람의 대명사예요.
아, 그래?
네, 그래서 오늘 이분들은 다 INFJ가 안 나올 것 같다는 느낌. 논쟁에서 이기는 것이 상대방을 문준이!
아니야, 좋아하면 진짜 하게 해.
보통 새 질문을 얘기하면 내가 크게 얘기하면 점점 사그라들 만도 한데 논쟁에서 그래 우리 그래 문준이! 카페 왔어! 민규, 디노 이제 새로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나오는데.
문준이!
야, 이거 좋다. 야, 이거 좋다. 이게 집중이 빡 되네.
아니, 근데 보셨잖아요. 내가 이거 좋다. 집중 안 하고 있잖아요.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종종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을 정당화시켜야 할 것만 같은 기분이 항상 들지. 집과 업무 환경이 되게 안정돼 있죠. 지저분하지. 주목받는 일에 관심이 엄청 많지.
형, 근데 너무 진짜 극단적으로 가는 거 아니야?
아니, 형, 이거는 왜 그러는 거야?
공상과 아이디어 때문에 흥분하는 일이 거의 없어.
얘는 없어. 진짜 지극히 현실적.
아니지, 제 아이디어 때문에 흥분 많이 하지.
잠깐, 이 얘기 들어주세요. 이런 얘기를 들어주시고 가셔야 돼요.
아니, 하고 있잖아요.
아이디어 때문에
그냥 가만히 좀 있어요. 여기는.
국제적으로 가지 마.
아이디어 때문에 흥분 많이 하지.
이거 비동이긴 해.
원우 씨 좀 더 크게 얘기해 주세요.
얘네가 주관이 되겠어요?
왜 나쁘게 나올까 봐 걱정돼?
아니.
나는 내 자녀가 똑똑하게 태어났으면 좋겠어.
착해야지. 마음이 이뻐야지.
똑똑하면 알아서 착해.
와. 똑똑으로 가.
그러니까 딱 착하지 않은 사람은 헛똑똑이야.
완전 동의로 가. 친구가 어떤 일로 슬퍼할 경우 문제를 처리하는 방법을 제시하기보다 정신적인 지지를 제공하게 합니다.
얘는 정신적인 지지를 안 줘.
내가 정신적인 지지 많이 주잖아.
너는 정신적인 지지가 더 가까운 것 같은데.
넌 나는 너가 더 잘 나를 아는 거야.
아, 그러니?
나 승관이 성격이 진짜 부럽다. 저렇게 말 잘하고 저렇게.
그거는 성격과 다른 게 너의 그 무식과 유식의 차이야.
무식과 유식의 차이래. 저 싸가지 없는 놈.
체력의 기복은 심할 수 있는데 감정의 기복은 그렇게 막 아니, 미안하지만 내가 정한이 형과 거의 부부처럼 살고 있어.
형 그런 말이 있어. 인간의 감정은 시냇물 같지 않다.
그다음에 승관님입니다. 승관님하고 이제 버논님은 다 이렇게 뭔가 극단적인 게 별로 없고요. 네. 이 앞에 기질은 다들 자기만의 개성이 분명히 있는데 이 성장 과정에서의 성격 변화들은 약간 중간에서 자기 자신감도 있고 그 다음에 눈치도 보고 이러는 사람들이에요.
맞아요. 원만하게.
승관이가 눈치를 좀 많이 보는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우리가 좀 비슷한 게 있나 봐, 진짜.
야, 신기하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아마 중간 자기 성격을 가지고 중간에서 적당히 적응을 잘할 수 있는 그런 타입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찌됐든 저찌됐든 팀 짜면 되죠?
아니, 두 명이 짝지어서 가위바위보해서 진 팀.
정말 나랑 같은 팀 되기 싫은 사람을 짝짓는 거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와, 큰일 났다.
죄송해요, 한 번만. 나 진짜 이거 아니야, 진짜 이거 아니야. 간식에다 커피를 쏘는 게 정해졌어요, 이미. 그냥 지금.
아니면 거기 끝났죠?
일로 와봐.
끝났어요, 진짜.
야, 우리 정말 못할 것 같아?
너무 못할 것 같아.
진짜 이거 아니야.
그냥 승관이 디노로.
맞다. 야, 너랑 디노 하는 게 맞다.
아니, 뭔진 모르겠지만 이 형이랑 하면 승부욕이 생긴다고.
저는 단체에서 도움은 안 돼도 협력적인 자세는 정말 열심히 할 수 있어요.
협력적인 자세.
저 협력적인 자세. 어쩔 수 없이 첫 번째는 정한이 형이 뽑아야 돼.
아, 윤정한.
고유명사처럼 이게.
지능캐가 있어야지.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아 이제 어떻게.
우리 시작하기에 앞서 다치지 않기로 해요.
네?
승관 씨 제발요.
아, 오랜만에 몸이랑 두뇌랑 같이 쓰려니까 힘드네. 잠깐만. 이런 게 오히려 아닐 수도 있다고. 맞지? 맞지?
난 몰라. 나 아무것도 몰라.
이런 게 오히려 아닐 수도 있어. 너무 무서워. 갑자기 튀어나올 수도 있는 거잖아.
내가 꼬라지구나 하니까 저기 부승관이 있어.
<laughs> 그치, 야, 맞아.
저기요, 지금 부승관은.
맞아.
승관 없는 거 맞아?
한번 안 보이던데?
카메라가 여기가 이거 조심 아까 여기.
뭐해 승관아 거기서. 갑자기 좋았어. 일로 와, 나
거기 좀 봐.
아,
쫄려. 아니, 많이 잡혔네.
어떻게 아까는 졌는데 지금은 이길 수 있겠어?
아, 첫 판부터 이디노한테 잡히다니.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아, 너무, 너무 자연스럽다. 아, 와. <laughs> 나 이거 뭐라고 좋아? 아, 우리 디노 잡으러 갈까? 아유, 우리 디노 지금 얼마나 쫄려요? 아이고, 감독님이. 아이고, 잠깐만. 좀 더 깊숙이 들어가 봐야 되나? 지갑이 깊숙이 있으면 도겸이 형도 깊숙이 있나? 우지 형이 깊숙이 있네.
안녕.
지갑이 깊숙이. 낚시를 하다니. 와, 형 지금 내가 형이 이게 얼굴인지 이제 봤어. 와, 와.
미쳤나봐. 아니 어떻게 이런 데 숨어? 아, 우지 왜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아, 걸렸네.
아, 이거 뭐야? <laughs> 야, 미쳤어. 와.
아, 이번 안 걸렸어야 되는데. 아깝다.
어떡해, 어떡해. 아, 떨려. 많이 걸리면 형만 나갈 거야?
그럼요.
이렇게 해서 핫팩 팀이 낫 논리 팀을 이기고 승리를 거뒀습니다.
자리로 돌아가 주세요.
문자 보낸 건 바보. 문자로.
똑같은 거 안 된다.
이런 것도 괜찮아.
근데 죽은 사람 거는 못 써요.
네, 그러네요.
아, 뭐 날씨가 이렇게 더워.
형, 너무 더워. 이거 이제 어떡할 거야, 이거.
아니, 이거 뭐야?
이거 몰라, 이거?
이거 뭔데?
요즘 그 제일 잘 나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그거 아니요. 마시는 거라고는 막걸리밖에 없으면서 무슨 아이스 아메리카노 마신다고 말을 그렇게.
알았어, 몰라. 나는 잘 몰라.
응. 보기 좋아.
직접 주시는 거.
전국 노래자랑이면 이게 그 마을 홍보 효과에는 최고인 거예요. 그거는 세봉 1위를 우리 마을을 알릴 수 있는 아주 좋은 절호의 기회라고. 내가 그래서 오늘 내가 기분이 벌써 좋아. 그래서 온 동네방네 다 외치고 다닐 거야. 이 사람들이 노래를 잘하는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아, 윤 씨,
홍 씨 아니요.
조씨, 조씨.
아, 근데 그 어?
왜 왔? 왜 왔?
왜 왔냐고? 너 그 어르신한테 그 말버릇이 뭐야 그거?
왜 왔어요? 너무 싶?
넌 뭐 부르고 싶어?
너 머리 감고 싶어?
얘네 뭐야? 아, 됐어.
아, 해.
어허, 이놈이 버르장머리 없이 형.
숙.
숙?
숙. 빠해.
맞아?
<laughs> 맞아. 숙.
빠해. 아니야. 왜 그러는 거야?
빠해, 빠해.
아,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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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미안해, 물만 할게.
샴푸.
이놈의 자식들이 아주, 어?
도귀, 나귀. Good. 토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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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생.
어? 도생?
토생, 토.
토생?
토마스 같이 생겼어.
싸가지 없는 놈을 봤네. 내 조카가 진짜 팬이야. 아이브. 러브다이브, 아이브, 승관부. <laughs> 러브다이브, 아이브, 승관부. 부가 부시 돌림이야 요즘에는 끝에부터. 맞아 맞아.
토노잘. 토노잘.
토노잘.
토노잘.
토노잘 토요일 뭐?
토마스 노래 잘해.
싸가지 없는 놈.
아버님 조심하십시오. 특효가 이제 곧 날아갈 거여서요.
특효가 뭐예요?
특수 효과라고 합니다.
그 너무 전문 용어 쓰지 말아. 별다줄이요.
헤이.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유.
야, 야야야야. 성인이다, 성인이.
쟤는 또 저러고 있다.
아우 진짜 잘해줘. 아우 진짜.
안녕하세요.
어우, 잘 지냈어.
망원경 들고 별 보러 가야지.
뭐?
별 보러 가야지.
별을 보러 가?
어.
네가 적재도 아니고 무슨.
아니 대낮에 무슨 별을 봐.
야, 넌 뭐 혼자 키득키득 대고 있어? 어?
아, 적재 너무 내 취향인데?
나랑 별 보러 가지. 일로 와요, 가운데로 같이 가자.
네.
어.
나 침대에서 다 자려고 하는데 저 창문 앞에서 약간 누구 좀 지나간 것 같은 거야.
그거 너희 어머니야.
엄마는 외계인?
엄마는 외계인이라는데? 나는 절대 단연코 절대 안 믿어. 어? 나는 성인이가 제일 안타까워. 쟤도 이제 나이 먹을 대로 다 먹어가는데 아직도 외계인 찾는다고 계속, 어? 부모님과 속썩이고 지금. 아휴, 빨리 결혼해야 될 텐데 저거. 몇 살인데?
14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또 보네.
반가워.
안녕하세요, 아버지.
아, 오랜만이네.
오랜만이다.
쿵이도 있고 덩이는 누구야?
덩이도 있어요.
덩이가 누구야?
제가 덩기덕입니다.
덩기덕.
쿵 덩기덕.
뭐 더러러더. 그럼 넌 뭐 더러더러냐?
더러러러.
더러러러야?
더러러러.
덩기덕 쿵 더러러야.
예, 더러러러.
전국 노래자랑 여기서 연다 이번에.
전국 노래자랑을 연다.
어.
와.
뭐야 얘? 반응 왜 이래? 아무튼 얼른 셋이서 그 전국 노래자랑 좀 나갔으면 좋겠네.
진짜 전국 노래자랑 꼭 나오고 싶습니다.
할 수 있어? 어? 뭐야 이거 뭐 하는 거야 이거? 뭐 하는 거야 이거?
전국 노래자랑 꼭 나오고 싶습니다.
이 또라이 아니야 이거?
아, 제가 악수를 좀 결호하는 습관이 있어가지고.
결호한다고?
아껴.
아껴.
느낌이 나쁘지는 않아.
나쁘지 않아.
이 마을 이상해요.
내가 아는 거는 외계인 악수할 때 약간 좀 이상한 동작, 약간 이렇게 악수하는 것 같은데?
어? 맞아.
이거 더러러러 간 거 아니야?
아까 악수했잖아. 악수 결호했잖아.
외계인 아니에요?
손으로 악수해봐. 못하지 이거?
뭐야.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나 손으로 할 수 있어요. 악수.
이거 신고해야 돼. 이거 그 세상에 이런 일이 거기 전화해야 돼. 이거는 안 될 것 같은데.
이거를 그러니까 이거를 불지 않고 끌 수 있다는 거잖아.
이거 실패해야 되는 거 아니야 원래? 잠깐만, 이거 쉬운 거 아니야? 내가 한번 해볼게. 뭐 그냥 대충 툭툭 하면 되는 거 같은데. 뭐.
그래, 두 배가 네가 한번 해봐라.
뭐야? 사랑의 맴매. 탔잖아. 두 번 만에 하네. 나 한 번, 단번에 착. 내가 느낌 있는 거거든.
아유 됐어. 나는 너무 만족해.
사는 이것까지 줄여?
줄이면 사비 아니야?
아 진짜 이거 옛날처럼 그냥 욕 한마디 해줘 그냥.
아이 뭐 욕해.
한 번만 나가.
애쓰지 마요. 나는.
자, 오늘 저희가 2년 만에 돌아온 컨텐츠예요. 8월의 크리스마스.
와, 2년 만이야.
네.
어떻게 리뉴얼 됐을지.
너무 오랜만이다. 네.
8월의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저희가 Be The Sun 콘서트를 끝낸 지 이틀이 지났거든요. 이렇게 단합이 안 되는 모습 반갑습니다. 네.
지금 거의 팀이 세 팀이야. 지금 거의 팀이 세 팀이야.
와, 뭐야? 아, 무섭긴 해. 그래, 이제 뭐 여기 스크린으로 놀래키는 거 아니고 너무 이제 진부하지.
여기 열어. 그렇지. 어, 이제 날 발견했다.
아, 깜짝이야.
이렇게 생겼구나.
앨범.
이렇게 생겼구나.
앨범이다. 찾았다.
어, get out.
빨리 가래, 빨리 가래.
꺼지래.
어디로 가?
총각 귀신 좋아하냐고 왜 물어보지?
아, 그렇지, 그렇지.
와, 우정 미쳤어.
야, 딱딱딱딱딱.
초당 1.6초에. 네.
예.
어?
뭐 먹을 건가요? 감사합니다.
총각 김치는 좋아하는데.
아, 아까 총각 귀신 좋아하냐고 그래가지고.
감사합니다.
네. PC방 좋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가 다 대답 잘했네.
어.
아닌가?
맞는 것 같아. 이거 별로 관련 없고.
아, 그때, 야, 그때도 막 뭐.
그때는 불마왕 라면 줬는데? 뜨겁게 하라고. 근데 지금 여기 공간이 추워가지고.
야, 근데 이게 그래서 이게 뭐야?
라이터 켜봐, 라이터.
엔딩이면 슬슬 제일 놀라는 부분이 나와야 되는데.
하지만 우린 퇴근이 걸려있기 때문에 너무 기분이 좋아서.
엔드 끝났다.
아, 고생했어.
회계소.
삼촌! 삼촌! 레스토랑이었어.
아, 삼촌 오셨구나.
자, 다들 경매 자신 있으신가요?
경매는 말이죠.
오늘 경매 또 특별하다고 합니다.
건아, 한번 생각 같이 해보자.
야, 없어 이거. 디에이트 형한테 600 있는데 그거 받기로 했거든요. 제가 받기로 했고.
그 사람이 와서.
같이 해야 돼요?
그 사람이 와서 보내야지.
보내야 돼요? 야, 명호 형! 디에이트 형! 서명호! 아유, 바보야. 빨리 와! 50, 50, 70만 원 들어가 있습니다. 빨리, 빨리 나 돈 준다고 해. 그 돈을 여기서 얘기하고 가야 돼.
어? 아, 여기 처음 들어와 보네요. 안녕하십니까.
어, 나도 처음 들어. 우와.
와, 배신의
배신해 배신해 배신. 야 진짜 잘했어.
일단 이번 판은 고생하셨어요.
네. 그냥 제일 낮은 금액으로 하면 되잖아.
자, 이렇게 나뉜 거야?
그런 거 같아.
이렇게.
그렇게 나뉜 거지.
나뉘었잖아.
이렇게 나뉜 거지.
근데 웃긴 게 뭔지 알아? 우리는 너희들의 속셈을 모르고 쟤는 우리 속셈을 다 알고 들어가서 절로 들어간 거야.
그렇지 그렇지.
우리도
여기서 속셈이 뭐가 있어? 그냥 합산해서 어떻게든 자산이 이기는 게 제일 큰 속셈 아니야?
아, 이거 우리 너무 반반 나뉜 거 아닙니까? 좀 그래요. 좀 서운해요.
처음부터 방에 들어갔던 인원이 누구였는지만 생각을 해주세요.
네, 접니다.
150에 들어가서 450 내로 450.
150에 들어가. 그치 그치.
아니지, 450까지 아니야. 300에 사야지.
그러니까 300 맞지?
아니면 내가 내 분위기를 좀 만들어줄게. 너 배신하는 그림을 너무 욕하면 우리 게임 못한다. 내가 이 그림 깔아줄 테니까 너 그런 거 걱정하지 말고.
그거는 신경 쓰지 말고 그냥 너 지금 돈 얼마 있어? 700만 원이야.
나 지금 너무 오래 있어서. 오케이 오케이.
왔어?
빨리 말해가지고 들어오자. 가자 가자. <laughs> 몰래 들으려다가. 근데 진짜 맞는 것 같아. 왜냐면 내가 만약에
자금 확인하고.
자금 확인하고 와요.
앞에 뭐라 써 있는 거야?
회식해, 정기 회식해.
제1회 정기 토크 회식.
토크 회식.
우리 편하라고 진짜 방송 생각하지 마라고 얘기하긴 하셨는데.
라고 하기엔 네가 지금 말 너무 많이 하고 있는 거 알지?
사실 이제 월드 투어 갈 일이 얼마 안 남아가지고 가는 날까지.
그 흐름을 안 찝어줘도 돼. 이게 사담이라니까.
아니, 나는 흐름 찝어줄 생각이 없었어.
평소에 찝어주잖아. 안 찝어주잖아, 형은.
아, 약간 디노 안타까운 게 내가 무슨 항상 방송 생각하는 그런 거 그냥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거든.
아, 그래?
응.
그러니까 너가 그게 자연스러워진 게 속상한 거야, 쟤는.
그러면 싸워.
누가 그렇게 속상할 게 많아.
그래서 2차 하자.
벌써?
벌써?
그래, 2차 가자.
좋다, 좋다. 야, 지가 생겼을 때 벌써? 아닌데 왜? 하는데 보다 보고 그래 가자.
이거는 좀 속상해 해줄래?
너무 속상해 그거.
이건 너무 방송 이거 내 시선 변화가 아마 원샷에 정확히 잡혔을 거야. 난 전혀 지금 2차 타임이 아니라 생각했거든?
아니 벌써? 지금? 아니야 아직.
벌써?
벌써?
그래, 2차 가자.
파리 잔에
Cheers. 아, 정말 좋아. 나 최근에 이거 진짜 찐 얘기긴 한데 소희 선배님 만나고 왔잖아. 소희.
너 뭐 유튜브 찍었잖아.
심장이 그렇게 콩닥된 게 되게 오랜만인 것 같아. 소희 누님이 우리를 정말 좋아하시더라고.
그래?
많이 찾아보시고 정말 연차가 이렇게 됐는데도 이만큼 열심히 하는 그룹이 있나 싶을 정도로 막 어쩌고저쩌고 되게 모니터를 많이 해주셔가지고. 그래서 원우 형 월드 찍다가 너무 안무가 편했잖아 솔직히. 그래서 네 컷할게요. 근데 갑자기 원우 형이 뒤에서 진짜 누구 들으라고도 아니야 혼잣말로 아 행복하다. <laughs> 약간
근데 돌고 돌아 다시 생각하.
아, 대표님이 근데 우리가 대표님께서 우리한테 정말 잘하고 계시다고 하잖아.
감사하지.
대표님에 대한 약간 불만 같은 거
난 있어.
뭐야?
어?
뭐야?
여기서 얘기해도 되는 거야?
아니.
엄청 센, 아니 약간 사소한 걸 거 아니야.
아니.
이거 여기서 한번 얘기해보자.
아니 어차피 잘려.
아니.
어차피 잘려. 어차피 잘려. 어차피 잘려.
그러면은 다들 만약에 진짜 이게 예를 들어서 우리가 회사에 들어갔다고 치자. 아티스트 말고 진짜 직접 직원으로. 그러면 직급이 또 어느 정도까지 갈 것 같아?
승관이는
신인개발팀이지.
신인개발팀이지.
나는 캐스팅 디렉터 약간 캐스팅 매니저 이런 쪽 진짜 잘했어.
어떻게 꼬실 거야? 내가 막 학교에서 나왔어. 친구들이랑.
이렇게 생긴 친구가 뛰어가.
친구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혹시 너무 지금 눈에 띄어서 그런데.
도를 하십니까?
확실히 눈에 선함이 있다.
저 착한 건가요?
네, 너무 좋고 근데 뭔가 안에 열이 많아 지금. 열이 빼줘야 되는데.
네. 어떻게 빼야 되죠?
여러분 이런 식으로 말을 거는 사람이 있다면 절대 따라가시면 안 됩니다. 자, 캐스팅 매니저는 정확히 명함을 제시를 할 거예요.
아, 근데 내가 15화 나갔을 때는 진짜 <clears throat> 뭐야?
승관이가 잘했어.
든든했어.
든든하더라 진짜.
진저일 맞지?
애플 주스 같은데?
이거 노알콜이에요?
진저일이.
이거 음료수네.
나는 닭다리. 나 콜라 사이다 섞은
자,
오케이, 오케이. 고생 많았어. 아, 이게 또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로 이렇게 모여가지고.
우지준이랑 한잔 하네.
아, 진짜. 예고편용으로 하나 찍어야겠다. 예고편.
그래.
좋다.
내가 직접 따라서 직접 마시는 걸로.
다음에 또 만나요. 딱 쓸 그걸로.
아, 우지가. 괜찮아. 괜찮아.
아, 형.
괜찮아.
형 지금 너무 취했어.
내가 취했다고 생각한 근거가 뭔데?
아니, 진짜. 됐어. 썸네일 나왔어.
이거까지 갈게요. 재밌다. 이거 약간 속임수 너무 재밌어. 다음 주에 어머 우지가 술을 이러면서 난리 나는 거야. 한번 우는 것까지 하나 더 따주면 안 돼?
우는 것까지 이렇게까지.
어떻게 울어야 돼?
우는 게 어떻게 울어? 근데 왜 어떻게 그렇게 안 울지?
나는 승관이 우는 게 되게 신기해. 승관이는 거의 대성통곡하잖아. 막 이런 소리잖아. 난 그게 진짜 신기해. 나도 그렇게 못 울거든.
소리 내면서 우는 것도 신기한데?
오늘 방송 좀 특이하다. 나 아까 3차 때 술 먹는데 어둡게 놓고 불 딱 켜놓고 소주 딱 있고 소주잔 있는 거야. 디노랑 나랑 명호랑 먹었거든. 진짜 먹으면서 취해. 물인데.
진솔한 얘기 했어?
3차 때는 좀 뭐 했던 것 같기도 하고 디노랑 명호랑 나랑 먹었거든.
아우 진솔지 뭐야.
진솔지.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검사님?
<laughs> 제 생긴 게 검사처럼 보이시나요?
네, 검사님 익히 알고 있었죠.
아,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전원우요.
저는 부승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지수야.
아, 아빠.
아드님.
너도 왔구나, 지수야.
아드님이시고.
네, 저희 아버지.
아유.
저희가 대대로 여기 권가. 예.
부자가 아주, 야, 이게 인물이 너무 검사.
혹시 누구시죠? 아, 전지수입니다.
전지수 씨.
네, 전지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승관 씨는 뭐 하다 오셨어요?
아, 저요?
네.
사건 처리할 게 있어서 그거 보고 있다가 급하게 연락받아서 여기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부검사.
검사님이세요?
저는 서울중앙지검에서 지금 검사 부승관입니다.
예, 검사님.
우리 여러분들을 이 자리에서만 만나고 싶네요. 법원에서 볼 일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검사님, 저를 의심하신다고요?
아니요, 저 의심 안 합니다.
아, 왜 이렇게 쩔쩔매는 거지?
저기요,
검사가 왜 이렇게 쩔쩔매는 거지?
박정범 씨 살해한 연관에 아무것도 없습니까?
심증으로 저에게 다가오시는데 굉장히 좀 화가 납니다. 그 사건은 제가 다 깔끔하게
어떤 처리가 됐죠?
이제 보니까 약간 비리검사 느낌이
저한테 말 걸지 마십시오.
검사님, 자꾸 저를 묶으려고 하십니다.
비리검사 막지 말고.
비리검사라니!
당신은 박정범 살해 사건을 비리로 감춘?
잠시만. 여기서 탐정 제외하고 그렇게 세상 깨끗하게 살아온 사람 얼마나 있다고.
혹시 검사님은 비리 막은 게 이민석 거밖에 없나요?
사실 박정범, 이민석 제가 두 개 다 막았습니다.
박정범은 어떻게 일이 흘러갔었죠?
시원하게 좀 빨리 좀.
아까 제일 깔랑깔랑대던 애 있잖아. 네. 이찬. 사실은 걔가 박정범을 죽였어요.
이찬이 박정범을 죽였다고?
이민석은 누가 죽였죠?
이민석은 수생비서 아들 전지수가 죽였습니다.
전지수 씨가 이민석 씨를
살인까지.
넌 그거를 알면서 말을 안 한 거고?
다 알고 있었네요, 검사님.
진짜 나쁜 검사구나.
딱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 사건을 모두 설계했던 사람은
보좌관이지.
내가 이민석을 죽였어. 근데 그걸 커버 쳐준 애들이 버논이랑
최영사랑 나랑.
저기 윗사람들이 이런 어린애들 갖고 놀다가 다 버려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버려버리는 거야.
나는 그러니까 이민석이 내 동생이고 이민석을 죽였잖아 지금.
이성민, 이민석.
그거네. 그냥 동생의 죽음을 그 원한을 갚기 위해.
아까 4명 남았을 때 네가 갑자기 코를 만지는 거야 이렇게. 순간 뒤에 우영우, 우영우.
아, 코를 만진다고?
불이 꺼지기 직전에 뭐 했어? 근데 형 그 살짝 당황했을 때 표정이랑 코를 한번 이렇게 만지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불 끈.
이동현 코 만졌다. 코 만졌다. 우영우! 코 만지면 간지러워가지고 호르몬이 분비됐어. 거짓말 호르몬 분비가 됐어.
다음에 또 만나요. 우리 모두 슬퍼 말아요. 다음이 더 기대되는 고잉세븐틴.
오늘 우리가 그 시간이 왔어.
뭐야?
고잉 연말결산 commentary.
근데 이게 확실히 뭐 그 PD님의 그런 역량도 있지만 우리가 재밌어서.
같이 만든 거지.
우리는 항상 우리를 도와주시는 많은 스태프분들이 있는데 항상 끝은 우리가 잘해서.
우리가 재미없었어. 와. 그거 아닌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난 그래도 합작이 잘 맞아서.
내 말이. 쟤 너무 이기적이야 애가.
그래서 올 한해 연말 결산을 하면서 재밌었던 것도 있겠지만 아쉬웠던 것들도 얘기하면서 솔직하게 얘기해 볼게요.
들어가 보죠.
그러니까 DAT 형이 진짜 전 너무 아쉬운 게 DAT 형이 불면제로에 없었어요.
해줄 게 많은데
죽었지. 죽었어. 김민규 다음으로 죽지. 준영이 단순한 게임 좋아해서 분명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하면 제일 신나게.
맞아, 진짜 신나했을 거야.
네, 지금까지 주니어 세븐틴 준이었습니다.
박수! 야, 뭐야? 야, 문준이 뭐야?
야, 너 뭐야? 너 음식을 왜 들고 와?
이게 뭐야? 미스터리. 미스터리. 저 미스터리 오늘 너무 미스터리해.
미스터리.
승관이가 아삭에서 걸린 게 있어.
그 전주일 거야. 전주 아까 전에 왜냐면
그럼 미스터리
보지 마.
여기서 하자. 망작인데 사실 나 이렇게까지 해서 너무 고마워.
많이 끌어졌어. 야, 많이 끌어졌어. 넘어가, 넘어가. 야, 그거 보고 뚜루뚜루 슈아 형 거 보고 싶은데 아 나오겠지?
그거 나오지.
아, 나 진짜 슈아 형 이게 너무 웃겨가지고 따로 봤어.
아, 나도.
그러니까 물음표 있는 게 좋아.
나 이거 뭐 그거 생각났어. 뭐? 우리 TTT 때 5년 안에 이거 사기당한다.
무해하다.
무해하다.
너는, 그러니까 형은 이 말을 믿으면 5년 안에 사기 당한다. 너는 그만큼 순수하고 무해하다. 너는 혼자 사랑하지 못한다. 그리고 그 드립할 때는 정한이 형이 한몫해.
이상한 거. 이상한 거.
난 이해가 안 되는 거야. 이거 아닌데. 이거 진짜 너무 경우가 없다 나는. 맞아. 근본도 없고 경우도 없고.
경우가 없대.
근데 보잖아, 방송 보잖아. 나만 제일 분위기 파악 못하고 있어.
그건 맞아, 근데.
아니, 그래서 너 무슨 소리야? 나는 카메라 한번 보니까 그렇게 좋아.
조커 한 판 할 때 됐구나. 감독님도 한 판 하시죠.
우리가 분명히 놓친 정말 명장면 같은 것도 되게 많을 텐데.
많지.
오늘 못 틀고 간 것도 진짜
너무 많다 보니까 절대
갑자기 생각난 명장면이 있네.
뭐야.
저기 인간 체스 승관이 엉덩방아 찍는 거. 갑자기 확 떠올랐어.